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아멘.
네, 나사렛대학교 교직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저는 나사렛대학교에 참 많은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우리 교직원분들의 섬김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중요한 어떤 그 여정 가운데 우리 나사렛대학교의 섬김이 있었기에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먼저 저도 우리 나사렛대학교에서 학부와 또 대학원을 공부를 했고요. 제 아내도 학부와 대학원을 공부를 했습니다. 제 아내는 이제 신학학부를 졸업했고 93학번이었고 또 이제 신대원이 아닌 일반 대학원에서 조기 영어 교육을 이제 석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를 제가 학부 때 이곳에서 만나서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것 또한 감사한데 저희 아들이, 큰아들이 지금 27인데 저희 나사렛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를 입학하고 졸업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근데 더 감사한 건 저희 아들이 학교 다닐 때 아마 취업센터 우리에서 잘 안내를 해줘서 지금 미국에서 정직원으로 롯데 글로벌 로지스틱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우리 나사렛대학교 교직원분들의 섬김 때문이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저희 교회, 제가 부성교회를 담임하고 있는데 13분의 교직원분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제 목회에서 힘이 되어 주시고 잘 섬기시는지 늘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부족한 이 종을 이 자리에 세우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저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나님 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교직원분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복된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가지고 온 이 본문 말씀은 아마 여러분들이 수도 없이 많이 읽으셨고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사순절을 지냈는데요. 예수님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보면 가장 하이라이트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지막 유월절 만찬의 자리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3년 동안 많은 것을 가르치셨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예수님이 말로서가 아니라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수건을 두르시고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줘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면 발 씻겨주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위치가 그들의 스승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그냥 단순한 스승이 아니라 제자들이 정말 인생을 걸고 믿고 따르고 있는 주님이셨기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은 그들에게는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신들의 발을 씻겨줄 뿐더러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도 가서 서로 이와 같이 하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10장 43절부터 45절까지 말씀에 이 섬김에 관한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청탁을 했습니다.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님을 환영한 이 많은 인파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환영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얼른 이 기회를 틈타서 예수님께 청탁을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저희를 한 사람은 오른편에, 한 사람은 왼편에 앉혀주십시오. 제자들은 3년 동안 고생한 것이 드디어 자기들에게 이제 보상으로 돌아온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먼저 섬겨야 된다. 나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값을 치를 몸값으로 내 목숨을 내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높은 자리에서 섬김을 받을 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요, 섬김을 받을 땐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또 경건관에 들어오는데 3층에 올라오니까 로비에서부터 환영해 주시고, 또 우리 정무성 교수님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서 오라고 막 인사해 주시고, 이렇게 이것도 섬김이죠. 이렇게 환영해 주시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환영해 주시니까. 또 우리 교수님들, 좀 일찍 오신 교수님들이 함께 이렇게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누구나 이렇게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으면 기분도 좋고요. 네. 그리고 한껏 내 능력이 인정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우쭐해지곤 합니다.
그러나 섬기는 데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머리를 숙여야 되고요. 또 나의 시간과 때로는 나의 물질, 또 때로는 나의 땀을 흘려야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섬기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냥 뭐 땀 좀 흘리고 머리 숙이는 정도야 누구든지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내 재산의 일부를 포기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올라갈 자리를 내가 양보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예수님처럼 때로는 목숨을 내놔야 하는 자리라면 더 어렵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진정한 능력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길 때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서로 다투면서 높은 자리를 달라고 했을 때 굉장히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3년 동안 제자들에게 보여준 건 섬김을 받는 모습이 아니라 늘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높은 자리를 탐한 적이 없으셨습니다. 가장 먼저 가난하고 그리고 소외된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고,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비판을 받으면서도 창녀와 세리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하늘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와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모습은 섬김을 받는 모습이 아니라 늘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3년 동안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께서 섬기시는 모습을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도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어찌 보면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지방회장이 돼보니까요, 본의 아니게 이 섬김의 자리에 있기보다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에 올라가 본 사람은요, 이걸 내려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안다고요. 그러나 예수님은 가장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가르침은 뭐냐면, 내가 주요 그리고 너희의 스승인데 이렇게 종의 모습으로 너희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섬기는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능력이 무엇일까요? 진정한 능력은 섬김을 받는 자리보다 섬기는 자리로 내려갈 때 나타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된다. 이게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고 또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가르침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십자가에서 자기의 공생애를 마치시는데 죽음으로 사역을 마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바로 다 이루었답니다. 물 위를 걸을 때도 벳새다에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냈을 때도, 아니면 베다니에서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나오라 해서 죽은 자를 살리셨을 때도 다 이루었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의 형틀, 가장 큰 죄를 짓고 그리고 가장 처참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 처형되는 그 죄의 형틀에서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답니다. 주님의 마지막 섬김은 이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속으로 노래를 불렀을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내가 이겼다. 그러나 승리하신 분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십자가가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지만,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자랑이고 우리에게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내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으로 우리를 섬겨주셨기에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비천한 자리에서 죽음으로 우리를 섬겨주시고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늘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십자가를 통해서 생명의 능력을 얻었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섬김의 자리, 낮아지는 자리, 그리고 내 것을 희생하고 내어주는 자리에는 내려가지 않으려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생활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만 보고 있으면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충격적으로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 제자입니까? 라는 책입니다. 나는 제자인가? 아니면 그냥 교인인가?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다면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닮아가는 게 뭘까요? 주님이 하셨던 대로 우리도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여러분, 섬김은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겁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자기 성공을 위해서 살으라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그랬던 것처럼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줘라. 여러분, 남을 성공시켜주는 거 쉽지는 않습니다. 내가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희생해야 됩니다. 내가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남을 성공시켜주려 할 때, 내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높아지려 하면 그건 교만이 되지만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면 그것은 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성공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어도 여러분은 이 나사렛 대학교의 교직원이시잖아요. 그냥 일반 대학이 아니라 여기는 하나님의 대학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은 적어도 예수님을 주로 믿고 섬기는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높아지고 내가 성공하려고 애쓰기보다 나는 나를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먼저 섬겼는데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셨다는 간증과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 있을 때 여러분의 삶이 좀 더 행복하고 능력 있지 않겠습니까? 섬김은 예수님처럼 목숨을 내어주는 것도 섬김이지만 내 작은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 유익하게 하는 것, 이것도 섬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당장 목숨값을 내놓으면서 또 내 자리를 내놓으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는 없겠죠. 처음부터 제자들도 그렇게 섬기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작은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닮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점이, 그 끝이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냥 자기 만족에서 끝나는 성공이라면 마지막 날 얼마나 그 삶이 허무하고 무가치하겠습니까? 성경에 사람들이 볼 때 성공했다라고 일컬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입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학원 이름을 솔로몬 영재학원 이렇게 학원을 운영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솔로몬은 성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부귀한 나라를 만들었고 부귀와 영화를 하나님께 축복으로 받았지만 그는 하나님께로 받은 그 부귀와 영광을 다른 사람을 섬기는 데 사용하지 않고 오직 자기의 즐거움과 자기의 낙을 누리는 데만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백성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솔로몬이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이방의 여인들과 결혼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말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해봤다. 자기 성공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누려봤습니다. 연애도 해보고 그리고 심지어 취미생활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것 금해본 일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러우시죠? 나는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돈이 없어서 못하고 능력이 안 돼서 안 되잖아요. 근데 솔로몬은 돈도 있어요, 시간도 있어요, 능력도 돼요. 성공한 인생 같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금해본 일이 없대요. 심지어 동산도 가꿔봤대요. 연애도 하고 나라도 다스려보고 세상의 모든 지식과 지혜를 다 가져보고. 하지만 그의 마지막 고백이 뭐냐면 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 이 인생, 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달란트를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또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일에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제가 그래도 주님을 조금 닮으려고 노력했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섬김을 실천하고 노력하며 살아왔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인생을 좀 의미 있게 마칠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 나라 가서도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큰 일을 맡기겠다 라는 하나님의 그런 칭찬을 듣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걸 꿈꿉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을 사람들이 그렇게 박수 쳐주는 그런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섬김의 자리에서 오늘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오늘 내가 좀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먼저 예수님이 주와 스승이 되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낮은 자리에 내 스스로 내려가서 먼저 손 내밀고 섬겨주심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영덕 시인의 찬양의 가사 중에서 오늘 나는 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2절 가사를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부리고 있네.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른 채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오늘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섬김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아주시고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주와 스승이 되어서 너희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를 위해서 내 생명을 내어준 것처럼 너희도 가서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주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되게 하셔서 오늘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욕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교만합니다. 섬기고 싶지만 섬길 수 없는 연약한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내가 먼저 손 내밀게 하시고, 내가 먼저 섬기게 하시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화해하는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동행하시며 감동 주시며 은혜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주님을 따르겠다고 섬김의 자리에 있겠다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나사렛대학교 교직원들 위해와 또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